좋겠고요. 도시정비형 재개발 사업 주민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20년 10월에 서울시 행정제 2부 시장의 방침대로 반경 250m에 350m 용적률을 한시적으로 완화를 시켜주고 24년 말까지 용적률을 높여주는 걸로, 그리고 또 빠르게 진행을 시켜준다라는 고시에 따라서 저희들이 지원을 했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여러분들한테 동의서를 징구를 받기를 시작을 해서 2월 2일 날 마포구의 사전검토 접수를 우리 동의율 68%로 상당히 많은 동의율이죠. 예, 접수를 했습니다. 접수를 하고 그 이후에 바로 마포구청장실에서 마포구청장님하고 또 도시계획과장하고 우리 여기 또 와 계시지만 우리 강동호 구의원님하고 저하고 이 역세권 이 신축 사업이 그때 당시에는 마포구에서 처음 저희가 시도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회의를 거쳐서 앞으로의 향후 우리 사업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제가 보고도 드리고 협의를 거쳐가지고 바로 7월 7일 날 서울시의 사전검토가 완료가 됐습니다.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된 거죠. 예. 그리고 22년 8월 5일 날은 서울시에서 사전검토 검토 결과에 따른 이 보완자료 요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위치에 따라서 또 350m 밖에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이며 이런 여러 가지 사항들을 보완 자료를 마포구청을 통해서 또 제출을 했고요. 22년에는 9월 19일 날 서울시에서 구역조정이 있습니다. 본래 역세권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 현석동 같은 경우는 광흥창역 4번 출구에서 350m까지가 해당이 됩니다. 1차 구역. 그 다음에 350m 외에 밖에 것은 2차인데 이 구역 조정하는 데가 시간이 엄청 많이 걸렸습니다. 왜냐하면 1차에 350m를 제외하고 나머지 2차에 돼 있는 500m까지가 미꾸라지처럼 쭉 위치가 어디게 되냐면 이쪽 10-1-10번지, 10-1번지인가요? 펜션 그 부동산부터 일직선으로 잘라가지고 구수동의 용강빌라, 용궁빌라인가요? 그 끝머리 그쪽까지 일직선으로 잘라보니까 20여 가구가 잘려나가는 거예요. 이종 주거지역이.
그래서 이건 정비 차원에서 어떤 접근을 해보자라고 해서 서울시하고 그 부분을 본래 2차에 500m를 갈 수 있는 상황이 전혀 못 되는 거죠. 따로 개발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 1차에 흡수 조정을 한 겁니다. 서울시하고. 그래서 그쪽에 계신 분들은 이종 주거지역인데다가 구역 밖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따로 개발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1차에 모든 걸 다 흡수를 해서 지금 이제 협의를 끝났고요. 그래서 같이 모든 권역이 우리 1차 그 구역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그 기간이 좀 오래 걸렸죠. 1월 21일 날 모든 것을 결정한 서울시에서 사전 승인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까지는 순탄하게 일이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또 동의서로 또 답변을 해주셨고 또 많은 부분 호응을 좀 잘 해주시고, 특히 저희 그 현석 이 3구역은 그나마 민원이 없어서 다행히 마포구에서 제일 스피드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마포구에서 저희 3구역이 모범 사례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자긍심도 필요한 겁니다. 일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방법이 선두로 가는 게 또 중요하고 또 신뢰를 가지고 정확하게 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그 사전 승인 완료를 근거로 해서 23년도 이제 올해 7월 달에 정비계획 결정 및 정비구역 지정 준비 단계에 있습니다. 사전 승인 서류는 이제 마포구에 넘어가 있고요. 또 동의서도 같이 징구를 해주시고 여러모로 또 이분들 외에 또 상당히 많은 주민들께서 이 사업을 위해서 많이 준비를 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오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분이 계세요. 제가 정말 이 사업이 처음으로 서울시에서도 이 사업을 공시를 해놓고 어찌할 줄을 모르고 같이 허둥지둥대고 준비를 상당히 힘들게 준비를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마다 이렇게 저를 좀 다잡고 협조를 많이 해주시고 저희들한테 용기를 북돋워 주시고 또 하신 분이 계세요. 우리 강동호 의원님 나오셨습니까? 예, 강동호 의원님. 예. 감사드립니다. 예. 너무 고생을 많이 해주셨고요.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냥 이 외에 또 우리 마포구 구청장님도 마찬가지고 저희들은 관공서의 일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조금 더 요만큼의 아부가 좀 필요할 수도 있고요. 열심히 관공서에 계신 분들하고 친밀감 있게 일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감정평가가 꽤 오래전부터 감정평가 제도가 사전 승인 요청을 할 때는 감정평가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게 최근에 와서 감정평가 자료를 요건에 집어넣어서 그 자료를 제출하라고 하는 건데, 그 부분은 지금 상태에서는 감정평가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요건에만 맞으면, 서울시에서 요구하는 대로 요건만 맞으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감평이 낮게 나온다, 높게 나온다 하등에 관련이 없다. 단지 추후 감평에서 뭐가 안 나와서 수익성이 없네, 이거는 정말 모르고 하는 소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또 하나는 아까도 설계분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예로 강남의 어느 조합은 A라는 회사가 요건에 맞게끔 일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조합과 조합장과 예비, 이것도요. 예비 조합장, 예비 추진의, 조합원 몇 명, 몇 명이서 수군덕거려 가지고 자기들이 마음에 맞는 다른 B사를 데리고 옵니다. 여기는 35층에 맞게끔 요건에 맞게 하는 A사를 쳐버립니다. 내보내요. 그리고 B사를 끌어들여 가지고 30층, 36층, 40층 올립니다. 서울시에서 그게 절대 통하지 않습니다. 요건에 맞춰보세요. 35층으로 정해야 됩니다. 그럼 어떤 결과가 오냐면요. 시간은 시간대로 늘고 일은 진척이 없어지고 승인권자가 예의주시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조합만큼은, 그 지역만큼은. 그러니까 그런 부분, 그 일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또 혹시라도 우리는 왜 이렇게 안 되지? 왜 이렇지? 라는 것들을 제가 이제 불식시켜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권한은 저희들은 제안을 하는 것뿐이지 모든 결정은 승인권자가 하게끔 돼 있습니다. 서울시도 그렇고 서울 경기권, 수도권 정도를 제가 상당히 많은 부분 이제 취재하듯이 좀 알아봤습니다. 또 관내에서도 그렇고 그랬더니 조합 방식으로 가는 방법 중에 10군데면 10군데가 사고 안 나는 경우가 없고요. 또는 우리가 요즘 조합장이 되면 대통령 깜빵에 가는 만큼이나 깜빵들을 자주 간다고 할 정도로 그런 이제 소문도 있고 하는데, 조합 방식으로 했을 경우에 좀 늦어지는 부분, 그리고 전문가가 아닌 비전문가가 하도급 업체를 90개 이상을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결제해야 된다는 것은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조합 방식으로 했을 경우 이제 신탁 방식으로 했을 경우에 장단점들, 물론 신탁도 단점이 많고 조합도 장점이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전체적인 어떤 툴을 보면 하나의 방법으로 신탁 방식으로 가는 것도 상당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일단 말씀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방금 소개받은 BL 건축사사무소 소장 안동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역세권이 지금 한 3년 정도 됐는데 이 내년 12월이 이제 이 한시적입니다. 그래서 이번 6월 30일 날 또 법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역세권은 현실적으로 거의 하기가 이제 힘들어진 것 같아요. 기존에는 30년 이상이 30%가 이렇게 됐는데 지금은 30년 이상이 60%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서울 시내가 저기 강북구 저 부분만 좀 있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내년 말까지는 꼭 이제 이 성사를 시켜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정비계획을 수립하는 절차는 정비구역 입안 제안을 이제 여러분들이 구청에다가 제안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구에서 나중에 이 주민 의견 청취도 하고 관련 부서 협의를 돌아서 공람 공고를 하고 주민 설명회 요거는 이제 구에서 주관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구의 의견 청취를 하고 그래서 서울시 도계위에 도시계획위원회에 심의를 상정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통과가 되면은 정비계획 결정 고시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건축 심의나 그런 걸 받고 사업 시행인가를 받고 그리고 관리처분하고 준공인가. 지금 이제 조합은 정비계획 결정 고시가 난 다음에 요 사이에 이제 조합이 결성을 하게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조합에서 이러한 행동들, 절차들을 하게 돼 있습니다. 용적률 체계는 여러분 여기 점선으로 하얀 점선으로 된 게 광흥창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1차 역세권입니다. 350m. 서울시하고 사전검토를 넣었을 때 처음에는 이 빨간 선 전체로 준주거 지역으로 1차 역세권으로 종상향을 해서 이제 접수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 땅을 이제 가지고 정비 사업을 했을 때 이제 건축물이 한 과연 어느 정도로 이제 지어질 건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용적률이 1차 역세권은 499.45%입니다. 여기 500%까지 이제 가능한 거죠. 그리고 2차 역세권은 이제 200%까지 가능한 건데 이게 이제 176%입니다. 그래서 1차 역세권하고 2차 역세권하고 가중 평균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용적률이 430.84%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세대수는 그 일반 분양하고 조합원이 총 479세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 분양 세대가 여러분들이 479세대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조합원 수가 168세대인가 7세대인가 그래요. 한 170세대 잡아도 그 세 개 구역 중에서 여러분들 지역이 사업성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한 300개 나오겠죠? 여기 이제 일반 분양이, 일반 분양이 300개면 상당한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토탈 765세대가 5세대가 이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요 배치도를 보실 때 이제 요거 말고 전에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서울시 이제 사전 검토할 때 들어간 배치도입니다. 요 네 개 동을 전체를 이제 그 종상향에서 준주거 지역으로 종상향에서 들어갔을 때입니다. 그때는 건립 세대가 한 825세대가 됐습니다. 825세대가. 근데 지금 이 서울시에서 사전 검토 끝나고 나왔을 때가 이게 이제 그때 당시에 요 배치도입니다. 네 개 동이 이렇게 올라가 있죠. 이게 이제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게 그 1차 역세권의 그 요 라인에서 안쪽으로는 용적률 그 준주거 지역으로 499%를 가져가고, 그리고 2차 역세권에 해당되는 데는 용적률이 이제 200%로 가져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는 이제 공원하고 이게 <clears throat> 그 1차 역세권에는 그래도 최고 층수가 이제 35층이 두 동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층수는 사실 한 40층, 45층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학교가 있는데 요 학교 일조권이 이쪽에서 이제 걸려, 여기보다 이쪽 건물을 가지고 학교 일조권이 걸려가지고 여기가 층수가 이제 26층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는 28층이고. 그리고 2차 역세권에 해당되는 거는 2차 역세권이 지금 이 25층 이상은 서울에서 이제 잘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25층, 요 15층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토탈 세대가 765세대로 이제 바뀐 겁니다. 아까 그래서 조합원 세대는 479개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나왔고요. 대한토지신탁 김용석 차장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 정비사업 신탁 방식이라는 게 요즘에 이제 뭐 국토부에서도 이제 신탁 방식 정비사업을 많이 독려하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많이들 이제 들어보시고 그리고 또 많이들 아시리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이제 그 설명 자료는 그 신탁 방식 정비사업을 이해를 이제 돕기 위해 가지고 만든 자료여 가지고 한번 보시면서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또 문제점들이나 이제 향후 진행 과정에 대해서는 이제 위원회하고 원활히 소통하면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공사 주도 정비 사업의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시공사에서 갑자기 이제 공사비가 증가됐다. 그 불필요한 뭐 설계 변경건이라든가 뭐 물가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이게 이제 공사비가 상승한다라고만 이제 주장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가 이제 같이 협의를 해드리고 하면서 이제 정확한 가격을 이제 산정하는 데 이제 도움을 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시공사 주도 정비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공사가 이제 자기 자체 자금으로 이제 대여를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나중에는 이제 분양물 사업으로 이제 되기 때문에 분양이 안 되면은 그 자금 회수에 대한 우려가 있어서 자금 조달이 조금 어려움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런 문제를 사전에 이제 다 제거하시는 신탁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시공 방식으로 이제 진행하게 되면은 시공사의 이제 주도로 시공이익을 위한 공사하기 편한 방법으로 이제 사업 방향을 이제 진행할 수도 있는데요. 신탁 방식은 이제 협력업체를 활용해 가지고 각종 규제 등을 감안한 대안 검토를 빠르게 진행해 가지고 토지 등 소유자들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거라고 이제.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이제 표로 보신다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조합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했을 때는 이제 시공사 선정 시기가 이제 지금 법 제정이 다시 또 개정이 돼가지고 조합 설립인가 이후로 이제 선정을 할 수 있는데, 이전까지의 이제 사업 절차를 진행함에 있어가지고 뭐 사업비라든가 이런 부담들이 조금 조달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신탁사를 바로 이제 선정해서 신탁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서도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자금 조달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조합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면 이제 조합장님 그리고 이제 뭐 감사 그리고 사무장 그리고 상근이사 여러 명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뭐 사업비 계좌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자금 관리가 뭐 어떻게 진행되는지 뭐 다 투명하게 하겠지만, 저희 신탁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면 저희는 이제 금융업으로 이제 분류가 돼서 저희는 이제 금융감독원에 이제 그 감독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명한 자금 관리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탁 방식 정비 사업의 경우 이제 하우징 헤럴드 주거환경연구원에서 이제 매년 공사비 조합 방식으로 진행할 때와 신탁 방식으로 진행할 때 그 평균가를 한번 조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신문 기사 자료고요. 그 이제 통계치를 보면은 조합 방식으로 진행했던 것보다 신탁 방식으로 진행한 것, 그러니까 이제 분양불 시공사가 이제 부담하는 부분이 조금 있었던 거죠. 그 부분이 이제 평당 한 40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 40만 원을 본 현장이 그 아까 전에 이제 그 설계 부분 설명해 주셨는데 그 430% 그 용적률 적용한 가설계 도면 기준으로 했을 때 연면적이 36,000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경우에 평당 40만 원씩 이제 절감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신탁 방식 정비 사업으로 진행하게 되면 약 150억 가량을 이제 절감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 부분 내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신탁 보수라든가 이제 분양 경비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조합 방식과 신탁 방식의 절차를 비교하는 건데요. 이제 조합 방식일 경우에는 이제 조합 설립인가라든가 요런 이 진행 부분이 대략 한 3년 정도, 뭐 길게는 3년이고 뭐 1, 2년 정도 이제 잡아먹게 되는데, 저희 이제 신탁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면 요런 부분 기간들을 좀 단축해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전체적인 이제 시행 절차 내용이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대한토지신탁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신탁회사가 지금 현재 총 14개 기관이 있습니다. 14개 기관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다 민영회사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일부는 금융 계열의 이제 뭐 KB부동산 신탁, 뭐 저기 하나자산신탁, 신한아시아신탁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게 뭐 한국토지신탁이랑 그리고 한국자산신탁 같은 경우도 다 이제 민영화가 돼 있는 상태고요. 저희도 민영회사긴 하지만 저희는 이제 100% 군인공제 출자회사다 보니까 이제 조금은 이제 공공성을 갖춘 좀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희 회사 내용인데, 이제 저희 이제 회사 내에도 이제 만약에 신탁 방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뭐 계약건이나 이런 거 진행할 때 저희 회사 내에 있는 변호사 그리고 뭐 세무사, 회계사 이렇게 이제 건축사 등 이제 인력풀을 동원해 가지고 다 같이 이제 협업이 되는 거기 때문에 더 조금 더 전문성 있게 진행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질의응답으로 보시면 이제 뭐 개발 이익이 발생해도 신탁회사가 신탁보수를 가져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게 있는데, 요거는 저희는 이제 다른 신탁 이익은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저희는 책정된 신탁 보수 수수료만 저희가 이제 계약에 의거해 가지고 가져가는 거지, 향후에 발생한 이제 개발 이익은 전부 다 토지 등 소유자분들이 n분의 1에서 이제 나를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신탁하면 재산권을 행사하지 못한다. 매매 대출, 뭐 전월세라든가 이런 것도 다 가능합니다. 그 신탁으로 돼 있다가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그 시기에 맞춰 가지고 잔금을 내고 뭐 그 시기를 맞춰서 저희 쪽으로 통보를 해주시면 신탁을 귀속시켰다가 매매가 소유권 이전이 이루어지고 다시 신탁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절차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 이게 원활하게 이제 협조해서 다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 신탁하면 신탁된 재산이 이제 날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런 질문들도 있었는데, 저희 이제 신탁 재산에 대해서는 강제 집행이나 담보권 실행 등 경매 보전 처분, 국세 등 체납 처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토지 등 소유자분들이 신탁 전에 이제 뭐 체납 부분이 있다라든가 그런 걸로 인해서는 뭐 발생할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이후에 그거는 이제 신탁 재산에는 뭐 강제 처분 집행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신탁사가 파산하더라도 신탁 재산은 이제 분별 관리의 원칙에 의해 가지고 수탁자의 파산 재산이나 회생 절차 등 여기 처분관안에 이제 재산 구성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신탁 재산은 요 법에 의거해 가지고 이제 보호가 될 거고요. 그리고 서울의 위치 좋은 곳은 신탁 시행 방식으로 진행하지 않는다, 요런 것도 하는데 이야기들도 많이 들리는데, 요거는 뭐 신문에도 이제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이제 여의도라든가 뭐 이런 이제 창신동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다 지금 신탁사가 이제 많이 지금 진입돼 있어서 조금 안정적인 이제 자금 조달을 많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